네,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오늘 그 고급회계 수업 일 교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리가 이제 그 어제, 어제 이제 long-term contract 관련해서 이제 우리가 이제 교재 내에서 배웠는데, 그거 이제 다시 한번 어, 리뷰를 하고 난 다음에 어, multiple choice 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일단은 교재 그 삼십삼 페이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교재 삼십삼 페이지. 어, 보시면 이제 우리가 그 long-term contract 관련해서 어, 결국에는 이제 진행률을 이제 합리적으로 추정할 수 있는 경우에는 우리가 이제 진행률을, 진행 기준, 진행 기준을 적용하는 거였고, 어, 진행률을 합리적으로 산정할 수 없는 경우에는 이제 인도 기준을 적용한다라고 했었죠. 어, 그, 그래서 이제 거기 삼십삼 페이지에 어, 상단에 박스 삼 번 보시면 어, 진행 기준 적용 시 회계 처리가 있었는데, 어, 다시 한번 리마인드 해보면, 자, 진행 기준일 때, 자, 보시면, 자, 기중에, 자, 기중에 이제 건설 원가가 발생했다. 자, 그러면, 자, 일단 현금이 나가고, 자, 이거를 이제 우리가 기중에, 자, 비용으로 처리하는 게 아니고, 자, 기중에는 이제 진행률을 모르기 때문에, 자, 일단은, 자, 미성공사라는 요 항목으로 이렇게 우리가 회계 처리한다라고 했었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동그라미 사 번. 자, 기말이 됐다. 자, 기말이 되면, 자, 우리가 이제 진행률을 산정할 수 있기 때문에, 자, 계약 원가, 어, 계약 수익을 인식할 수 있는 거죠. 이렇게. 자, 그래서 이제 계약 원가 금액 같은 경우에는 요 씨아이피 금액과 어, 동일한 금액을 적어주시면 되시고, 자, 그 다음 이제 계약 수익 같은 경우에는, 자, 이거를 이제 우리, 우리가 어떻게 구했냐. 자, 여기다 한번 써보면, 자, 전체 이제 계약 금액이 있었죠. 어, 전체 이제 계약 금액이 있었는데, 자, 거기다가 이제 당기말, 자, 누적 진행률을 곱하시고, 자, 그 다음 이제 전기까지의 누적 수익. 자, 이거를 차감해서 우리가 계약 수익을 구한다 라고 했어요. 자, 그럼 이제 요걸 이렇게 구하면, 자, 요게 이제 일반적으로는 대차가 안 맞아요. 자, 대차가 안 맞으니까, 어, 대차가 안 맞는 금액을 우리가 씨아이피로 적는다 라고 했었고, 자, 그럼 결국에는 이제 씨아이피를 보시면, 자, 여기 보시면 요게 이제 원가 누적이고, 자, 이거는 이제, 자, profit 누적이잖아요. 자, 그럼 이제 우리가 씨아이피 누적액을 다시 써보면, 자, 씨아이피 누적액 같은 경우에는 다시 써보면, 자, 요게 이제 원가 누적액에다가 플러스, 자, profit 누적액이 되는 거죠. 그죠? 자, 그럼 이제 원가에다가 요 profit을 더하면, 자, 요게 이제 revenue가 된다. 그래서, 어, 씨아이피 누적액은, 어, 계약수익 누적액과 동일하다. 그렇게 설명드렸었고, 자, 그 다음 이제 이 번과 삼 번 회계 처리가 있었죠. 자, 이 번과 삼 번 회계 처리가 있었는데, 자, 동그라미 이 번 회계 처리는 우리가, 자, 고객한테, 어, 대가를 청구하는, 자, 그런 경우. 그래서, 자, account receivable을 인식하고, 자, 그 다음 이제 billings라고 했었죠. Billings. 진행 청구액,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이제 실제로 우리가 고객으로부터 대가를 회수했다. 자, 그러면 이제 account receivable을 이렇게 차감하면서 캐시가 들어온다 라고 했었죠.
자, 그 다음 이제 준공 시점. 자, 준공 시점에는 우리가 해야 되는 회계 처리가 있었다 했어요. 그게 이제 동그라미 오 번이고. 자, 준공 시점에는 결국에는 자, 우리 이제 billings 금액과 자, billings 누적액과 자, CIP 누적액을 자, 우리가 이제 이렇게 상계를 해준다 라고 했었죠. 그래서 이제 CIP 누적액. 자, 요게 결국에는 이제 revenue 누적액인 거고, 결국에는 우리가 이제 고객한테 대가를 청구하는 누적액도 요 계약 금액만큼만 우리가 청구를 할 거기 때문에 이렇게 회계 처리한다라고 했었고, 자, 요게 이제 진행 기준이었고, 자, 그 다음 이제 인도 기준이죠. 인도 기준. 자, 인도 기준은 이제 거기 삼십사 페이지에 있었는데, 자, 보시면, 자, 동그라미 일 번 똑같아요. 자, 당기에 이제 건설 원가가 발생했으면, 자, 그거를 이제 씨아이피로 이제 모아주는 거고, 이렇게. 자, 그 다음 이제 동그라미 사 번. 자, 인도 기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진행 기준에 따라서 우리가 수익을 인식하는 게 아니니까, 자, 사 번에 대한 회계 처리 없다. 이렇게 이제 보시고, 자, 그 다음에 동그라미 이 번과 삼 번은 동일하죠. 어, 좌동이라고 쓸게요. 좌동. 좌동, 이렇게. 그죠? 자, 그 다음 이제 동그라미 오 번에, 자, 실제로 이제 준공이 되는 시점에, 자, 우리가 이제 계약 수익과 계약 원가를 인식하는 거였는데, 자, 보시면, 자, CIP 누적액이, 자, 여기서는 이제 건설 원가 누적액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자, CIP 누적액을 이렇게 차감하면서, 자, 우리 이제 계약 원가 이렇게 적어주시고, 자, 그 다음에, 자, 여기 보시면 이제 billings가 있죠. 자, billings 누적액이, 자, 결국에는 요게 이제 계약 수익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인도 기준에서는 요 이제 준공 시점에 이렇게 계약 수익과 계약 원가를 다 인식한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아요.